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사사기 십이 장, 사도행전 십육 장, 예레미야 이십오 장, 마가복음 십일 장. 첫 번째, 사사기 십이 장 내분 속의 리더십과 사사의 계승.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사사기 십이 장은 에브라임 지파가 입다에게 전쟁에 자신들을 부르지 않았다고 항의하며 싸움을 벌이고 결국 사만 이천 명이 죽임을 당한 사건으로 시작됩니다. 쉽볼렛과 십볼렛의 발음 구별은 지역 방언의 차이를 통해 정체성을 가리는 수단이 되었으며 이로 인해 수많은 동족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입다 이후 입산, 엘론, 압돈이 차례로 사사가 되었으나 특별한 사건 없이 그들의 재임기만 언급됩니다. 이는 이스라엘 내 리더십이 점차 약화되고 있으며 민족 전체가 분열과 혼란을 겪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사사기 십이 장 육 절 칠 절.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언어, 지역, 계층의 차이로 인해 형제 간의 분열과 정죄가 일어나는 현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참된 리더십은 분쟁을 중재하고 화합을 이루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며 판단보다 관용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우리 공동체는 사소한 차이보다 하나님 나라의 큰 뜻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 안에서의 일치는 외형보다 본질로부터 시작됩니다. 두 번째, 사도행전 십육 장 복음의 확장과 하나님의 주권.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은 바울의 제이 차 선교 여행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며 디모데가 동역자로 합류하고 성령의 인도로 아시아를 지나 마게도니아로 복음이 확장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울은 환상 가운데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마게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부르심을 받고 빌립보로 갑니다. 루디아의 회심, 귀신 들린 여종의 해방, 감옥에서 찬양 중 지진이 일어나 간수가 회심하게 되는 기적까지 이어지며 복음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매 맺는지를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복음이 전해지는 길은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때로는 이해되지 않은 방향 전환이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이루십니다. 한 사람의 회심이 가정과 공동체를 변화시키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복음은 오늘도 삶의 현장 가운데서 능력 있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예레미야 이십오 장 포로와 심판에 대한 예언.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은 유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결과로 칠십 년의 바벨론 포로를 예언하는 중요한 장입니다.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는 말씀은 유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명확한 심판입니다. 또한 이십오 장 십오 절 이하에서는 열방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되는 장면이 묘사되며 이스라엘만이 아닌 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음을 강조합니다. 바벨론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종말적 예언이 함께 주어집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 절 십일 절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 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영원하지 않으며 결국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반복된 불순종은 반드시 대가를 동반하며 그 안에는 회개와 회복의 길도 함께 제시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무질서가 아닌 질서의 회복이며 모든 열방이 그 앞에 서게 될 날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순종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강제적인 경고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마가복음 십일 장 메시아의 권위와 심판의 시작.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장면으로 시작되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는 외침은 메시아에 대한 환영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그 기대는 정치적 해방에 가까웠고 예수님은 성전을 정결케 하시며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책망하십니다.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시는 장면은 외형은 있으나 열매 없는 종교를 상징하며 기도와 믿음, 용서의 중요성을 강조하십니다. 본장은 예수님의 왕권과 심판 그리고 참된 경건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신앙의 외형보다 열매를 맺는 삶을 더욱 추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와 기도는 형식이 아니라 진심에서 비롯되어야 하며 참된 믿음은 용서와 용납을 동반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보여지는 종교보다 마음의 중심과 삶의 열매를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매 순간 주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순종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